이제 되나? 한번 해보자. 아, 그거 진짜 치사하네 이놈들. 37, 36, 35. 아, 얘네 제가 합리적으로 의심하는데 매번 얘네 게임 출시해가지고 캐릭터 생성, 뭐 아이디 선점 이런 거 할 때마다, 서버 선점 이런 거 할 때마다 맨날 터졌어요, 서버가. 제 생각에 얘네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슈 만들라고. 게임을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운영했었던 게임사가 첫날에 서버 이렇게 사람들의 붐빌 거 몰랐을까요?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, 왜 안 들어가지냐 진짜. 계속 이런 식이에요. 이거 안 들어가집니다. 8시에 딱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아까까지 계속 시도했는데 계속 안 돼요. 밥 이런 식으로. 에이. 작업 관리자. 작업 끝내기. 좀 되라. 30초. 리니지 클래식 이런 게임이에요. 겁나 옛날 도트 게임 있죠? 이런 겁니다. 막. 이런 거예요. 빨간 물약, 빨갱이라고 하는데 주홍이, 말갱이 순서대로 이렇게 피가 차거든요. 이런 거 빨면서 사람들이랑 뒤지기 치고받고 싸우고 아무 데서나 막 때릴 수 있습니다. 불리해지면은 귀환 주문서 눌러가지고 도망가고. 아, 이런 식이네. 또 왜 안 보여? 새로 고침 한 번만 더 해보자. 안 되지. 자, 끝내기. 14초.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개 두드려 패고 싸우고, 예, 막 단체로 1렙 에너지 볼트 배워가지고 PK도 하고, 여기 그 글루디오 영지에 버그베어 마시거든요. 여기서 다 같이 한 마리 조져가지고 그 레벨 나눠 먹으면서 렙업하고 들어가져라 좀. <laughs> 마법 배우고. 마을 안에서는 좀 평화로운데 꼭 문 있는데 여기 이런데 붙어가지고, 여기 PK 지역이거든요. 문은 때릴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가가지고 시비 거는 애들도 있고 그냥 막 개싸움 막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사냥터를 통제도 해요. 현질 많이 해가지고 센 애들이 사냥터 통제합니다.
그리고 혈맹들 간에 막 성지, 그 영지 쟁탈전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람들 막 떼거지로 모여가지고 성 먹으려고. 성 먹으면은 성으로 들어오는 그 세금이나 그런 돈들이 실제로 이게 거래가 되니까 현금이 곧 힘인 게임이에요. 힘. 현금 없으면은 약하고 현금 현질 많이 하게 되면은 개센 게임입니다. 제가 20년 전 고등학생 때부터 잠깐 했었는데 요거를 재밌게 했었죠. 그래서 지금 60대까지 리니지 재밌게 즐기신 분들이 60대까지 있을 겁니다. 지금 나이대 40, 30대 후반에서 60대까지 그 아재들. 근데 이 그지 같은 도트 게임이 우리나라 RPG 게임의 한 획을 그은 최고의 RPG 게임은 맞아요. 오픈 월드에 아무 데서나 쳐 때릴 수 있죠. PK. 그리고 아무한테나 말 걸고서 거래창 열어가지고 거래도 가능합니다. 사기도 칠 수 있고요. <laughs> 아무튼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게임이라고 보실 수 있는 거예요. 보스 레이드도 할 수 있고 판타지 게임의 정석이죠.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에 있는 재화들은 다 현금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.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아, 이 그지 같은 도트 게임 진짜. 아이씨. 아니, 오픈한다고 한지 지금 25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안 열리고 있으면은 어떡하냐고. 안해, 씨. 그지 같은 도트 게임. 닉네임 이거 선점 물 건너갔어요. 이거 이미 지네 제작진들이 좋은 닉네임 있죠? 뭐 빛, 용, 뭐 어둠, 뭐 그런 왕 이런 거 막 좋은 거 있잖아요. 아무튼간에 활, 외자 이런 거. 이런 거 지네들이 아마 다 선점해가지고 아이템 매니아나 막 그런 데다가 올려놓을 겁니다. 지네들이 현금 벌라고. 합리적인 의심이에요. 의심입니다. 아무튼간에. 종료하겠습니다. 그냥.